잭은 퍼즐을 좋아합니다. 그는 혼자 조용히 있고 싶었는데 갑자기 그의 시끄러운 친구들이 마치 땅에서 솟은 것처럼 나타났네요. 그래도 덕분에 훨씬 재미있는 일이 시작되었어요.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좋아요. 시간 낭비할 필요 없죠. 시작하죠. 오늘은 원형, 사각형, 그리고 삼각형의 음식입니다. 엠마, 뭘 받았나요?
Oh, really?
치즈요? 우후. 잭은 초콜릿이네요. 그건 행운이에요. 캐티는 나초를 좋아하는군요. 어떻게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우리 참가자들이 자기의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누가 제일 잘할 것 같나요? 캐티가 시작합니다.
Here we go!
캐티는 너무 기쁜 나머지 나초가 아주 많이 매울 수 있다는 사실도 생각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도 잭에게는 그런 속임수는 없어요. 엠마도 치즈를 좋아하는 것 같죠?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세히 살펴보면 이건 그녀가 원했던 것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뭔가를 생각해내요. 가장 평범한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인 건 알고 있겠죠? 그래서 그녀는 잭과 캐티가 다른 곳을 보는 동안 치즈를 먹어치웁니다. 정말 빠르네요. 다 먹었어요. 그리고 잭이 그 뒤를 따르는군요. 오직 캐티만 아직 다 못 먹고 있어요. 캐티가 나초를 원했음에도 말이죠.
I got it!
자, 지난 것은 잊고 계속하죠. 이번엔 잭이 자기가 받은 것에 불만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은요? 오레오, 와사비, 그리고 케이크예요. 우와! 엠마는 이 멋진 쿠키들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아는 듯해요. 캐티는 아직 어느 쪽부터 먹을지 생각 중이고요. 그러나 잭은 와사비를 먹지 않기 위해서 무슨 일이라도 할 것처럼 보이네요. 캐티는 케이크를 어떻게 먹는지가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건 먹는 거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녀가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여러분들 보고 계시나요? 잭은 탈출구를 찾은 듯해요. 와사비는 초밥이랑 가장 어울리잖아요. 그렇게 먹으면 되죠. 자, 이제 모든 참가자들이 먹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번 라운드는 누가 가져갈까요? 놀랍게도 그건 잭입니다. 그는 가장 어려운 과제를 받았지만 정말 잘 해냈어요. 모두들 잭을 본받도록 하세요.
아니, 설마 저건 날달걀 노른자인가요? 잭은 멋진 샌드위치군요. 그러나 규칙을 잊으면 안 돼요. 캐티는 챌린지 동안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모두에게 알려줄 겁니다.
Bingo!
아, 그리고 저건 이미 잭의 샌드위치가 아니에요. 캐티의 샌드위치죠.
Bingo!
자, 이렇게요.
What?
맞아요, 잭. 이건 무슨 마술이 아니에요. 하지만 당신 앞엔 빈 접시만 남았네요. 항의해봐야 소용없어요.
What?
샌드위치가 어떻죠? 맞아요. 삼각형이에요. 질문이 더 남았나요?
Oh no!
그리고 모든 게 다 좋을 수도 있었지만 이 샌드위치에는 생선이 들었군요. 우와!
P U!
이렇게 캐티는 스스로 다음 오 분을 망쳐버렸네요. 그리고 잭은 상황이 이렇게 된 것에 대해 조용히 기뻐하는 중입니다. 정말 운이 좋았어요.
Yes!
오, 감자칩이군요. 멋져요. 누가 이걸 마다하겠어요? 모양은 상관없이 모두 맛있을 거예요. 동그란 건 엠마에게, 네모난 건 잭에게, 세모난 건 캐티에게 돌아갔네요. 하지만 캐티는 저번에 한번 당한 일이 생각나서 조금 긴장하고 있어요. 그땐 정말 매웠잖아요.
Ew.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죠. 아니에요. 더 이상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는 않아요. 하지만 참가자들은 끝까지 싸울 준비가 되었습니다.
Okay.
시작하세요. 잭은 바보 같은 짓은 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저 한 번에 가능한 많이씩 먹어요. 그래요. 좋은 생각인 것 같네요. 그러나 그런 욕심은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다행히도 엠마가 도우려고 하는군요. 휴, 잭, 큰일 날 뻔했어요. 엠마는 그저 조용히 감자칩을 즐기고 있네요. 하지만 잠시만요. 다른 사람들은요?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엠마는 그 기회를 잡았어요.
I got it!
Oh, baby.
그럼 다음 라운드로 바로 넘어갈까요? 잭이 엠마를 비웃고 있네요. 물론이죠. 그녀는 빈 접시거든요. 하지만 나머지 참가자들은 정말로 뭔가 맛있는 걸 받았어요. 햄과 피자예요. 좋아요.
하지만 캐티가 실수를 찾아냈어요. 동그라미? 아니요. 그건 그녀의 도형이 아니에요. 그냥 모든 동그라미는 엠마가 가져가도록 해요. 좋아요. 이렇게 해서 엠마에게도 뭔가가 돌아갔네요. 그리고 그녀는 정말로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이 소세지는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그녀는 누구보다 빠르게 대처했어요. 이겼어요. 나머지 참가자들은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요.
Aw, oh, forget it.
날이 많이 더워졌죠? 오호, 아이스크림이 우리를 구해줄 거예요. 물론 모두가 올바른 모양의 아이스크림을 받게 될 거예요. 후, 캐티. 벌써 녹고 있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맛있어요. 여러분, 멍하고 있지 말고 다 녹기 전에 먹어야죠.
Mommy?
참, 이걸 좀 더 낫게 할 수 있을까요? 뭘 더 하죠? 아하.
Gotcha!
엠마가 생크림을 꺼냅니다. 잭은 케첩을 꺼내는군요. 웃기는데요? 그런데 캐티는 타바스코 소스를 꺼냈어요. 세상에. 이제 이걸 아이스크림에 더합니다. 좋아요. 다 잘 되겠죠. 휴, 이제 먹어야 해요.
Okay.
한번 봐보죠. 엠마는 생크림을 너무 많이 올려서 아이스크림이 안 보이네요. 그래요. 자기를 위해 아낄 필요 없죠. 다른 참가자들은 가능한 한 적게 올리고 싶어 하는군요. 그런데 안 돼요. 작은 갈등이 끔찍한 결과를 낳았네요. 음, 그래요. 이제 어떻게 아이스크림을 먹을 생각인가요? 잭과 캐티는 용기를 내어야 해요. 이런, 용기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군요. 잭은 도움이 필요해요. 뭔가로 이 맛을 덮어야 하잖아요. 생크림이 좋겠어요. 캐티는 현명하게 자신의 몫을 거절했어요.
그러나 엠마는 지나치게 장난을 쳐서 다른 친구들이 그녀의 공격에서 겨우 벗어났어요. 그건 그렇고 엠마가 또 이겼네요.
I've got it.
어쨌든 그녀의 아이스크림이 제일 좋았으니까요. 이상할 일도 아니죠.
Ah, oh, forget it.
오, 귀여운 아가씨들. 너희들을 위해서 뭔가 준비됐어? 이런 깜짝 선물은 어떤가? 멋진 이어폰이야. 이걸 얻기 위해서 지금부터 경쟁을 해야 해. 이 선물을 받기 위해서 나는 뭐든지 할 준비가 됐어. 하지만 쉽지가 않네. 사라, 처음부터 다시 그려야 되겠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 내 이어폰을 대고 그리는 거야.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어.
Huh?
서둘러야 되겠네. 이런, 색연필이 모두 부러졌어. 안타깝다, 엠마.
Huh?
잘 그리기 위해서 정확하게 비율을 맞춰야 해. 됐어. 이제 시작하자. 나쁘지 않게 그리고 있는 것 같은데?
Okay.
자, 끝났어. 시간이 다 됐거든. 준비됐어.
No!
가장 마음에 드는 그림은 사라야. 이어폰을 내가 받게 될 줄 알았어.
Hmm.
그래, 우리도 기쁘다. 한쪽은 내가 가지고 이건 네 거야, 사라. 왜 이렇게 큰 거야? 내 귀에 들어가지 않아. 댄스 타임. 우와, 소리가 너무 커. <laughs> 네 모습이 별로야, 사라. 뜨겁고 매운 고추야. 너희들 마음에 들지 않은 것 같는데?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시작해렴.
Huh?
형편없는 그림을 그려야 되겠네.
Huh?
확실히 질 수 있도록. 나에겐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내 종이에 그냥 물을 붓는 거야.
Huh?
어? 안 돼. 그림이 제대로 그려져 버렸어. 넌 정말 운이 없다, 엠마.
Oh, really?
미안해요. 난 사과 그림이 그려졌어요.
Oh, man!
난 이기고 싶지 않아.
No!
어쩔 수 없어, 엠마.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단다.
너무 매워. 어, 물을 마시고 싶어. 어, 정말 끔찍해. 엄마야, 곰이야. 나야, 놀랐지? 내가 뭘 가지고 왔는지 봐. 이건 꿀이야. 시간이 가고 있어.
Come on!
난 단 것을 좋아해. 내가 분명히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야.
Huh?
이 물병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야지.
Huh?
나는 그냥도 나쁘지 않게 그려지고 있어.
Okay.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단 음식이 많이 필요해. 우와, 사라, 정말 불꽃이 튀고 있어.
Huh?
정말 멋진 그림이네. 사라, 봐. 저기 뭐가 있어. 더. 내 그림은 환상적이야. 그런데 이건 내 그림이 아니야. 이건 아닌데. 여기 승자가 있어. 엠마, 축하해. 꿀은 네 거야. 고마워. 이건 내 그림이었어. 그렇다면 꿀은 내 거지. 안 돼, 사라. 안 줄 거야. 우와, 벌이다. 어, 도와줘.
Oh, man! Oh.
오, 너희들을 잊고 있었네. 계속하자.
Hmm.
이상한 냄새가 나.
No.
이건 아니야. 냄새나는 치즈야. 너희들이 좋아할 줄 알았어.
Huh?
시작한다. 이번에는 전혀 노력하지 않아도 되겠어. 서두르지도 말고. 아니야, 차라리 어서 끝내는 것이 좋겠어.
Hmm.
난 아주 조금 남았어. 왜 그렇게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네, 엠마.
Hmm.
난 그냥 너무 열심히 했어.
Aha.
괜찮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지.
멋진데? 시간이 끝나가고 있어. 됐어. 지더라도 실망하지 않아.
No!
나도. 내가 뭘 본 거야? 이건 추상화야.
Wow!
천재적인데? 축하해, 미아. 난 이기고 싶지 않았는데. 정말 끔찍해. 맛있게 먹어, 미아. 음, 정말 맛있네. 사탕이야? 나도 먹고 싶어. 잠깐만.
Wow!
정말 크다.
Yes!
너희는 정말 운이 좋아. 시작해. 붓 하나는 부족해. 한꺼번에 네 개로 그려야지.
Wow.
우와, 정말 멋지게 그려지네.
No!
왜 붓을 사용해? 손가락으로 그릴 수 있는데 이게 가장 좋은 도구야. 다 그렸어.
Cool!
너희들이 모두 열심히 노력한 것이 보여. 그래서 사탕을 나눠줄게. 그렇게 하지 마. 우와, 사탕이 이렇게 많아. 다 먹어보자. 맛있어. 우, 무겁네. 와, 팝콘이 정말 많아.
Come on!
난 열심히 할 준비가 됐어. 너희들 보고 있는 게 재미있는데? 더 열심히 그림을 그려. 우와, 팝콘비가 내리고 있어. 이게 나에게 방해가 되는 것 같아. 하지만 되게 맛있네. 더 먹고 싶어. 누군가는 좋아하는 것 같네. 좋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나에겐 우산이 필요해. 끝났어. 난 다 그렸어. 나도.
이런 그림에 대해서 잊고 있었잖아.
No!
승자는 정해졌어. 미야. 이 팝콘은 네 거야. 혼자 먹기에는 많은데? 너희도 먹어. 진행자에게도 나눠주자. 하지만 난 먹기 싫어. 그만해. 그만하라고.
Okay.
이미 도착했어.
Huh?
물건은 여기 있고. 바로 여기. 정말 예쁜 왕관이야.
Wow! Hey!
너희들 것이 될 수 있을지도 몰라. 이 왕관을 쓰면 내가 공주처럼 보일 거야. 꿈도 꾸지 마, 사라. 내 그림이 분명 가장 멋질 거니까 내가 반짝이를 사용해 왕관을 그릴 거야. 우와, 아주 좋은 생각이다. 나에게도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난 진짜 왕관을 만들 거야. 어, 뭘 그렸는지 볼까? 승리한 사람의 작품이 보여.
Wow!
와, 그건 엠마야. 하지만 내 왕관도 멋져 보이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엠마, 축하해. 이런, 내 꿈이 무너졌어.
Ah, oh, forget it.
이렇게 예쁜 드레스야. 돈도 이렇게 많아. 난 부자야. 하지만 나도 왕관이 있어. 이상한 드레스네. 미아, 솔직히 말하면 그 드레스는 쓰레기 봉투처럼 생겼어.